평균 한 25% 열량 제한을 2년 동안 실험한 결과에 염증 수치가 감소했고요. 인슐린의 저항성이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특히 또 심혈관 질환 위험에 상당히 감소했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들을 보였습니다.
소식에 대한 연구들은 어떤 것들이 있나요?
전 세계에서요, 소식과 유사한 개념을 갖고 있는 과학적으로 이것을 연구하는 이런 기준화해 놓은 기준이 있어요. 바로 소식의 국제적 기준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소식의 기준, 칼로리 제한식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개념인데요. 총 섭취 열량을, 지금 먹고 있는 섭취 열량을 25에서 40% 줄이되 단백질이나 비타민, 미네랄 같은 이런 필수 영양소는 부족하지 않게 유지하는 거예요. 핵심은 양보다 질입니다. 적게 먹되 결국은 자연식 중심으로 먹는 것이 진짜 소식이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연구하는 거예요. 이것을 연구하는 대표적인 연구가 있는데요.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또 미국 국립보건원에서 주관하는 이 칼로리 제한 이 연구에서요, 평균 한 25% 열량 제한을 2년 동안 실험한 결과에 체중 감소는 당연한 거고요. 염증 수치가 감소했고요. 인슐린의 저항성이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들이 있어요. 특히 또 심혈관 질환 위험에 상당히 감소했다라고 하는 이런 결과들을 보였습니다. 이게 바로 소식을 과학적으로 입증한 하나의 모델인 거죠. 둘째는 간헐적 단식입니다. 소식을 시간으로 접근하는 방식이에요. 식사량은 줄이지 않되 식사 시간을 제한하는 거죠. 대표적인 방법은 16대 8 간헐 단식, 16시간은 공복, 그리고 8시간을 먹는 시간이에요. 또 이런 것도 같이 연구되는데요. 5대2 간헐 단식, 주 5일은 그냥 지금같이 일반식을 먹는 거예요. 그리고 주 2일은 500에서 600칼로리 정도 이하로 먹는 건데요. 이것은 이제 하버드 의대하고 존스 홉킨스 대학에서 이 연구를 했는데요. 이것도 마찬가지 체지방이 감소하고 특히 이 연구에서는 자가포식, 오토파지 현상이 활성화되더라. 그리고 수명을 연장할 가능성이 긍정적으로 이렇게 연구 결과로 나왔습니다. 세 번째는 기초대사량 기준이에요. 여러분들이 제일 잘 많이 알고 있는 방법인데요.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가만히 누워만 있어도 어떻게 보면 몸이 쓰는 에너지죠. 아무것도 않고 있어도 쓰는 에너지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평균 성인 기준으로 하면 남성은 약 한 1500에서 1800칼로리, 그 다음에 여성은 약 1200에서 1500kcal. 그래서 하루 필요량은 기초대사량에다가 우리가 활동하는 양을 더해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활동량이 적은 우리가 중년에 접어들게 되면 하루 2000칼로리 이하에서도 충분하게 우리가 영양이 충분하게 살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실제 현실은 대부분 이보다 훨씬 더 많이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로 소식의 기준을 삼을 수 있는데요.
소식을 잘하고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을까요?
그러면은 내 몸에 맞는 소식량을 우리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내 몸의 반응을 살피는 데 있습니다. 이런 증상은요, 과식의 신호예요. 식후에 졸림이 온다. 이것은 혈당이 급등하고 이건 과식입니다. 또 이제 식후에 속이 더부룩하다, 소화 부담이 크다는 신호죠. 세 번째는 매일 변비, 막 가스가 찬다. 이것은 장 해독 기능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하는 신호입니다. 또 이제 밤에 위가 거슬러서 자꾸 잠이 안 온다. 이것은 야식이라든가 혹은 과식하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의 신호죠. 이런 증상들이 우리가 점점 사라질수록 내 몸에 맞는 소식량에 가까워진다 라고 이렇게 자기 스스로 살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또 이런 소식량을 찾는 방법도 있는데요. 일주일간 한 끼에 밥 한 두 숟가락씩만 줄이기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식후의 느낌을 한번 메모해 보는 거예요. 졸림, 더부룩함, 포만감, 배고픔 등을 이렇게 체크하다 보면 어느 순간 내 몸에 맞는 양을 느낄 수 있어요. 하여튼 소식의 기준은 그래서 결국은 정해진 수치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몸이 보내는 어떤 신호를 읽고 좀 과하지 않게 그리고 조화롭게 먹는 것, 이게 바로 진짜 소식입니다.
실생활 속에서 소식을 실천하는 팁이 있을까요?
또 실생활에서 또 소식을 실천하는 팁이 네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작은 그릇에 담아서 먹는 거예요, 음식을. 뇌는요, 양보다는 시각적 크기에 반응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같은 양도요, 이 작은 접시에 담으면 만족도가 이렇게 높아집니다. 두 번째는 수저를 내려놓으면서 천천히 먹기예요. 한 입 먹고 수저 내려놓는 거예요. 수저를 내려놓는 이런 습관으로 자연스럽게 포만감을 우리가 느끼게 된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외식 우리가 많이 하게 되는데 외식 때 나누기 원칙을 우리가 지킨다는 거예요. 식당에서 1인분은요, 보통 집에서 1.5에서 2배 정도 됩니다. 그래서 반 정도는 포장을 하거나 아니면 나눠 먹는 습관을 한번 들여보는 거, 이것이 세 번째고요. 마지막 네 번째는 간식 줄이기부터 시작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 식사량을 줄이기가 정말 어렵다고 하면은 간식부터 줄이는 것도 소식입니다. 특히 밤에 먹는 간식은 정말 위장을 혹사시키는 주범입니다. 결국 소식은요, 나를 억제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배려하는 최고의 건강 습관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또 소식이라고 얘기하면 무조건 적게 먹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이 필요로 하는 양만큼만 먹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이 기준은 결국 습관과 우리의 의식이 만들어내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오늘 한 끼부터 한 입 좀 덜 먹고 한 입 더 씹고 한번 좀 쉬어가기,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몸 안에 100명의 의사를 깨우는 시작이 된다는 것입니다.
잘못된 소식 방법도 있을까요?
잘못된 소식인 경우는 대부분 이제 실생활에서 단식을 또 소식으로 또 이렇게 활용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며칠씩 이렇게 단식을 하면은 양이 좀 줄어든다고 생각하는데 이건 반드시 요요라고 하는 부작용을 겪게 돼 있어요. 그리고 또 소식한다고 정말 그냥 탄수화물, 정제 탄수화물이나 이런 것들만 소식하는 케이스들인데요. 이렇게 영양소가 불균형돼 있는 걸 가지고서 소식 적게 먹는 거예요. 그러면 길게 할 수가 없습니다. 장시간 하게 되면 우리 몸은 반드시 요요라고 하는 부작용을 만들어내요. 그래서 거식증이니 뭐니 이게 다 소식을 하려다가 나타나는 하나의 우리 몸에서 좋지 않은 반응들이죠. 제일 많은 조심해야 될 것은 영양소 밸런스 유지하는 거, 이것을 망가뜨리지 않는 소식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봐야 돼요.
어떤 사람들에게 소식 효과가 가장 크게 나타날까요?
우리가 많이 먹어서 왔을 때 오는 병이 있는데요. 많이 먹으면 딱 오는 병이 있어요. 일단은 붓고 무겁습니다. 그리고 만성 피로가 와요. 많이 먹었는데 피곤은 하게 된다는 거죠. 음식을 소화하는데 에너지화 시키는데 정말 많은 힘을 이 몸 안에서는 쓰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나타나는 너무 피곤하고 너무 무겁다라고 하면은 이것은 소식했을 때 바로 효과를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제일 또 중요한 것은 소화기 계통이죠. 더부룩하다, 밥 먹었더니 졸리다, 뭐 이런 것들은 전체적으로 조금만 줄이면은요, 이런 증상 사라져요. 그런데 그걸 또 뭔가 막 피곤하다고 또 막 보약도 찾고 뭣도 찾고 하는데 사실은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닙니다. 그냥 한 숟갈 덜 먹으면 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밥을 적게 먹었더니 피곤하고 힘이 없고 어지러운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그런 분들도 있어요. 나 소식했더니 피곤해서 못 살겠더라, 빈혈이다, 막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그것은 한번 좀 되돌아보면 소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균형과 조화거든요. 이거 무너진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처음에 소식할 때 몸이 적응하기 전에는 이런 증상을 막 나타날 수 있어요. 하지만 몸이 적응해서 몸 안에서 에너지 대사나 이런 소화 흡수 과정이 활성화되고 좋아지기 시작하는 시기가 보통 한 3개월이에요. 3개월 정도는 어떻게 보면 밸런스 있는 식사로 소식을 하게 되면은 이런 증상들은 사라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 전에 나타나는 거에서 좀 부작용들이 같이 보이지만은 대표적으로 어떤 사람들이냐면요, 이건 자연의학에서 상당히 많이 다루는 거거든요. 장이 안 좋은 분들이에요. 적게 먹었더니 내가 어지럽고 뭐 빈혈 같은 증상, 피곤해서 못 살겠다라고 하는 사람은 장의 효율이 안 좋은데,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자연의학에서는 숙변이 쌓였다고 합니다.
이 숙변을 빼내고 나면, 이 숙변은 기름 보일러를 생각하면 되는데, 기름 보일러의 연통에 오랫동안 끓음이 너무 많이 낀 거예요. 그런 현상들이 장에서 일어난다는 거죠. 그 끓음을 한번 제거하는 방법은 공복에 물 많이 먹는 거예요. 계속 물 먹고 오랫동안 하다 보면 이게 제거되고, 그 다음부터는 이런 증상들, 즉 어지러움이라든가 피곤한 증상들이 사라집니다. 그때는 조금만 먹어도 효율이 좋아졌기 때문에 정말 활기찬 에너지를 느낄 수 있다는 거죠.